쳐보세요. <laughs> 자, 3도, 3도. <laughs> 자, 로프트 3도입니다.
Ready.
로프트가 낮으면 낮을수록 안 감겨요. 이게. 예. 같은 딱 길이에 같은 그거라도 로프트가 낮으면은 잘 안 감겨요.
Ready.
아이고야.
예. 어렵죠. 그러니까 띄우는 걸 전부 다 오른손으로 띄우려고 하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예. 왼손으로 띄우려고 해야 되는데. 왼손으로 띄우려고 해야 되는데.
Ready.
예, 장타 스윙이 딴 게 아니고 오른손 거의 로프트가 낮으니까 일단 띄워야 되는데 오른손으로 띄우면 scooping이고 왼손으로 띄우면 이제 장타 스윙이거든요.
예.
Ready.
예. 근데 이제 거리는 안 나요. 오른손으로 띄우려고 하면. 오른쪽으로 띄우려고 하면. 재영씨도 쳐봐야죠. 3도.
Ready.
오케이.
이게 max네.
<laughs> 야, 그래 볼 스피드 잘 나신다.
Ready.
Good shot.
진짜 하나 더 줄까?
Ready.
저도 옛날에 그렇게 띄우려고 많이 했었거든요. 오른손으로 계속. 공은 뜨는데 거리는 잘 안 나고. 지금 뭐, 짧아, 짧아, 짧아요.
이게 엄청 짧게 느껴지는데, 이게.
그건 우드 길이밖에 안 돼요. 그 짧은 샤프트 있던 거 가벼운 거 꼽아가지고. 근데 그거 이제 긴 걸로 만들어 놨어요. 3도짜리 헤드 하나 더.
아, 쳐보시겠습니까?
네, 해보세요. 쳐보세요.
<laughs>
쳐보세요. 특히 핸드 퍼스트 하는 사람은 오른손이 거의 오른손이 100%라서 더 띄우기 어렵죠.
네.
네, good shot. Good shot. 네.
오,
나기는 엄청 띄운다고 생각하는데 안 뜨죠.
네.
네. 오히려 재영 씨한테는 딱 맞을 수도 있어요.
Ready.
한 6도 정도 되는 로프트 이 정도. 공을 잘 띄우시니까.
확실히 훅이 안 나네요, 이거.
예, 예.
3도짜리가. 예.
같은 제 그 뭐냐, 제 single length 아이언 길이 다 똑같은 건데 같은 길인데도 불구하고 피칭은 감기고 오버는 열려요.
아,
예, 같은 로프트에, 같은 lie각에 같은 샤프트라 하더라도. 예, 왜냐면 요렇게 돼 있으면 이게 휠렁 감기거든요.
길이. 예, 예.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감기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아,
예. 그걸 이제 헤드 로프트가 낮아가지고 감기는 시간이 필요한 그걸 이제 열렸다고 표현을 하더라고. 열린 건 아닌데 페이스가. 그래서 한 2도 3도 쓰는 애들은 구질이 다 페이드예요.
아, 그래서 장타 선수 드로우가 페이드가 많이 나는구나.
예, 예, 그래 페이드. 예, 그죠. 페이드만. 예. 우리나라 장타 선수들은 드로우가 많이 난다고 하는데 걔네들은 이제 7도, 8도 이런 걸 쓰니까 드로우가 많이 나는데.
알겠다, 알겠다.
나 찍어 붙여봐.
응?
들고 있어. 네, 이거는 스윙이 이제 저도 옛날에는 이걸로 띄우려면 스윙이 어려워야 되지.
어,
스피드가 엄청나게 나야 미친 듯이 가는 줄 알았거든요. 예. 근데 이게 뭐냐, 스윙이 어렵거나 스윙 스피드가 빨라야 되는 게 아니고 요렇게 띄우는 거 잘 띄우면 돼요. 봐요. 예.
공 잡아놓고.
그래서 거리가 짧더라도 배드민턴 할 때 이렇게 할 때 서브 할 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퉁 띄우잖아요.
예.
그러면 그냥 요렇게 잡아서 이걸로 퉁 요렇게만 띄우는 걸 잘하면 돼요. 그러면 같은 거리를 만약에 같은 느낌으로 스윙을 해도 이게 scooping 막 하잖아요.
예.
오른손으로 퉁 띄우는 거면 다시 한번 가르쳐볼게요. 발사각이 같은 느낌의 같은 스윙을 해서 오른손으로 요렇게 요렇게 기울여서 요렇게 띄우는 거랑
아,
9도 뭐 요렇게 나오잖아요. 같은 느낌의 스윙을 해서 요렇게 띄우는 거랑 거리 차이가 나거든요. 이걸로 띄우는 거랑 요걸로 띄우는 거. 그게 scooping 하는데 실제로 장타 선수들 보면 다 포즈가 딱 이렇게 돼요. 네, 왜냐면 왼손으로 띄우려고 하더라도 이게 다 접히거든요. 근데 나도 옛날에 이걸 따라 오른손으로 어떻게 띄우려면 이렇게 계속 따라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왼손으로 띄우면 여기서 이렇게 접히거든요. 이렇게. 왼손 가지고 그냥 퉁 이렇게 띄우면 돼요. 근데 오른손으로 띄우려면 뒷땅 나고 특히 이제 뭐 요런 티 가지고 해서
예.
스윙이 어려운 게 아니고 장타 스윙이 나도 옛날엔 진짜 그걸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스윙이 어렵다기보다는 왼손으로 이렇게 띄우는 걸 못하시는, 왼손을 아예 안 쓰시니까.
음, 음. 근데 저도 왼손이 잘 안 써지네.
그죠, 그죠, 그죠. 저런 느낌으로. 실질적으로 왼손이 그냥 요렇게 베이스를 정말 가지고 요렇게 가거든요. 방향성이 더 좋아요. 그냥 왼손만 그냥 여기서 왼손이 요렇게 왼손이 가는 대로 그냥 쑥 가거든요.
어,
근데 왼손을 쓰면서 이제 왼손으로 방향성, 방향성. 만약에 이제 이렇게 왼손을 쓸 수 있으면 보통 감기는 샷만 하시잖아요.
예, 예, 예,
핸드퍼스트하고. 근데 내가 왼손을 쓸 수, 왼손으로 뭐 내가 뭐 중앙으로 보내고 싶다. 중앙으로 가잖아요.
예.
그럼 내가 오른쪽으로 보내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왼쪽으로 갈 거고.
아, 왼팔로 이제 방향을, 음,
그죠? 왼팔로. 그 방향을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왼쪽으로 가고 싶다. 절로 딱 지정하면 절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구질을 만든다. 그러면 만약에 페이드를 내고 싶다. 그러면 출발해서 약간 슬라이스를 내고 싶다. 그럼 왼쪽은 저 중앙을 가르치면서 오른손만 탁 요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왼쪽은 중앙을 가르치고 오른손만 탁 요렇게 하면은 페이드가 나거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뭐 훅을 내고 싶다. 그럼 또 왼쪽은 출발이에요. 공이 왼쪽을 정확하게 출발을 하다가 오른손만 탁 감으면 이제 왼쪽으로 출발을 하는데 오른손만 탁 감으면은 이게 훅이 나요. 네.
음,
그럼 구질 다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내가 드로우를 하고 싶다. 왼손이 절로 출발을 하면서 오른손이 탁 감으면 되거든요.
네,
그럼 내가 드로우를 하고 싶다.
어,
그러면은 저렇게 하면 되거든요. 네, 지금은 너무 심하게 열어가지고 그런데 살짝만 왼쪽으로 보내서 왼손으로 공을 보내고 오른손이 깎아치고 도로치고 뛰어치고 하고 그런 이제 스핀을 만들어.
음, 방향은 얘가 잡고,
그죠? 왼손이 저쪽으로 보내면서 퉁 감으면은 요렇게 돌아올 거고. 네.
어,
페이드는 이제 왼손이 절로 찌르면서 그대로 요렇게 하면은 이제 왼쪽 출발해서 요렇게 돌아오고. 아이고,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탄도도 옛날에는 전 탄도를 웨지, 저도 스크린 많이 해서 웨지로 자꾸 오른손으로 이렇게 퉁퉁 띄우는 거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거리가 제가 띄우면 거리가 아예 안 났고,
어,
이게 G투어 선수들 보면은 아이언이 정말 7번 가지고 9번 정도 탄도를 내면서 거리가 나거든요. 근데 나는 이제 저도 이제 G투어 옛날에 나가고 싶은데 G투어는 무조건 띄워야 돼요. 만약에 7번 가지고 뭐 한 걔네들은 뭐 7번 가지고 뭐 한 181에 날리고 하니까, 그러면 저도 그렇게 날리고 싶은데 또 띄워야 되잖아요.
네.
그때는 진짜 이제 오른손으로 이렇게 띄우려고 해요.
아, 그럼 거리는 안 나고, 그죠?
네, 거리는 이제 안 나, 거의 저는 이제 뭐 체격이 커서 조금 나긴 나도 170, 180 안 가거든요. 그래 21도 나오잖아요. 근데 와, 걔네들은 대체 얼마나 힘이 좋고 얼마나 스윙 스피드가 좋고 그러길래 띄우면서도 거리가 날까 그런 생각했는데, 왼손으로 같은 탄도를 만들면 거리가 나가요.
어, 어,
네.
어,
나가죠, 이렇게. 방향성도 좋고. 그래서 최성민도 이렇게 하면서 이게 그 조밀러 <laughs> 그 장타 선수 중에 조밀러 있거든요.
예, 예.
요렇게 이렇게 하는 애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나는 걔가 2도짜리 쓰거든. 2도짜리를. 요거보다 더 낮은 거. 걔는 어떻게 이거를 내리면서 띄울까 이랬는데, 이게 내리는 게 아니고 왼손으로 쳐올리면 저절로 목이 이렇게 빠져요. 예.
아, 너무 많이 쳐올리니까.
그러니까 왼손을 쳐올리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거든요. 예.
아,
그걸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걔 스윙이 어떻냐면, 저는 내리는 거라 생각했거든요. 조밀러가 여기서 이걸 내리는 힘 때문에 이게 목이 이렇게 된다고 생각했는데, 걔는 또 점프를 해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 왼손을 쳐올리면 저절로 이렇게 목이 이렇게 돼요.
아, 팔 위로 드니까 빠르게.
예. 그러니까 팔이 위로 드니까 저절로 이렇게. 그래서 띄우는 선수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최성민 선수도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치더라고요. 근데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은 뭐 왼손으로 무조건 띄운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이게 조밀러가 벅 점프하거든요.
음,
왼손 띄우는 거 하면 진짜 진짜 쉽더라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가 가는 것만 탁 보내서 왼손만 저기 멀리 보낸다고 생각하면은 방향에 내가 가는 방향으로 툭툭툭툭 사이드 스핀 안 먹어도, 오른손이 전혀 개입을 안 하면 사이드 스핀이 거의 안 먹거든요. 똑바로 내가 왼손만 잘 가는 대로 잘 찌르면은 굉장히 쉽게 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G2에 다시 나오고 싶은데, 이게 볼 스피드가 한 평균 한 76, 78 되면은 나가요.
아,
그건 좀 80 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어,
왼손으로 이렇게 쳐올리면 탄도 톡 뜨면서 가거든요. 근데 이제 오른손으로 쳐올리라니까, 예?
그 대회 나가는 기준이 있는가요? 대회 나가는 기준이 있는가요?
대나은 기준?
네.
뭐 저 이제 GLF 그거 해서 전국대회를 나가면은 꼴등을 해도 G투어에 이제 올릴 권한을 줘요.
아, 대회 신청. 아,
10만 원 내면은 G투어에 올려주거든요.
아,
전국대회 나가서 내가 꼴찌 아웃 했어. <laughs> 그냥 G투어 돼가지고 저는 황진욱 프로님 이렇게 해주는데, 근데 G투어 애들은 아 거리가 저도 막 7.5도 이런 걸로 진짜 미친 듯이 띄우면서 거리 낸다 생각하면은 요 스윙을 해야 되는데 아직 이게 안 익숙해서 저는 이렇게 해볼까?
아.
조밀러처럼. 야, 이게 진짜 진짜 힘들죠. 이런 식으로 띄우면은 미친 듯이 떠요. <laughs>
걔네들은 헤드 스피드가 진짜 너무 빠르던데.
그죠? 150마일 이러니까 공 깨졌다. 마지막 치고. 아, 나도 이거 연습해봐야지. 조밀러 스윙.
오,
이렇게 하면 잘 뜨죠?
오. 잘 뜨네.
<laughs> 네. 그러면 저 손 이렇게.
이게 백스윙으로 뜨는 게 아니니까 거리 손실이 별로 없구나.
네, 왼손만 쳐올리는. 왼손만 쳐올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왼손만 퉁 쳐올리는 이런 느낌으로.
와, 근데 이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네.
아예 이걸 얘를 그냥 몸 쪽으로 그냥 바로 이게
그냥 배드민턴 네트 넘길 때 어떡하세요? 배드민턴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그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배드민턴 네트 넘긴다 생각하고. 예.
몸이 또 이래.
오케이, 그렇게. 예. 오, 지금 좋아요, 굉장히.
몸을 아예 생각하고.
그냥, 예. 그냥 왼손으로 진짜 배드민턴 네트 넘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잘못하면 이게 부작용으로 이게 배치를 또 하니까 이게.
그죠, 그죠. 예? 아, 그러니까 몸을 쓰려고 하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예.
어휴.
예.
아,
그 짧은 채 요거 이제 SLDR 잘라가지고 짧은 채로 툭툭 치는 연습하시면 좋아요.
예.
밥 먹으러 갈까?
어? 안 돼.
오케이. 그렇게 치기에는 요 티가 낮고 60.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응. 올라가는 거는 뭐 저는 옆으로 올라가는 요새는 하는데 위로 올라가면서도 이렇게 옆으로 치는 애들도 많아요. 정말 깎아치면서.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는 상관없는데 결국에 왼손이 얼마나 잘 쳐올리냐 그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저는. 왼손이 잘 쳐올리냐. 응, 그렇게.
그냥 팔만 해야 되네. <laughs> 있어야 돼 그냥.
응, 왼손 그러니까 왼손에 왼팔의 바깥 부분, 팔꿈치와 바깥 부분, 여기 삼두와 발 바깥 부분 여기 전체가
그냥 팔. 예.
내가 그냥 그걸로 공을 정말 치겠다. 잠깐만요. 요거 잠깐만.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정말 잘 맞을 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왜 훅 그립을 중요하냐면 장타 선수들이 이게 여기 바깥 부분 있잖아요. 여기 바깥 부분.
예. 예.
바깥 부분이 그냥 그대로 이렇게 쳐올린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샤프트가 내 밖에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예.
안쪽에 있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윗그립을 한다는 느낌이거든요.
예.
샤프트가 밖에 있거든요. 이렇게.
아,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서 훅 그립을 이렇게 완전 훅 그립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딱 그냥 느낌이 걸면은 정말 여기 밖에 여기 딱 샤프트가 밖에 있는 상태에서 이걸로 그냥 그대로 쳐올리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래서 공이 진짜 내가 서 있는 밖에서 공이 맞는 느낌이 들 때가 제가 거리가 제일 잘 맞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잡아도 내가 공을 친다기보다 공이 내 왼쪽 밖에서 맞는 느낌이 들 때가 저희는 거리가 제일 잘 맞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런 드라이버로도 충분히 띄울 수 있고 왼쪽 밖에서 맞는다는 이런 느낌. 이게 어렵긴 어렵죠. 습관을 완전히 바꿔야 되니까 공 위치도 바꿔야 되고 그립도 바꿔야 되고 느낌도 다 바꿔야 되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대부분은 샤프트가 이제 내 양팔의 중간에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걸 이렇게 띄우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샤프트가 내 왼팔 바깥쪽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잡아도 칠 때는 샤프트가 내 발 바깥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쳐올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쉽더라고요. 그러니까 습관 바꾸는 게 제일 어려워요. 완전히 스윙이 달라져야 돼서. <laughs> 그리고 이제 백스윙 그거 올릴 때 요 팔 뻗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걸 고치려면 요새 이제 저도 이제 하루에 1000개 하려고요.
아, 예.
그냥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소리 내요. 그때 내가 요렇게 해서 어떻게 백스윙 여기를 어디 움직여야 이게 목을 잘 감느냐, 그죠?
아,
이렇게 그냥 요 상태에서 잘 보세요. 요 상태에서 들어가지고 이걸 그대로 백스윙 안 감겨요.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감으려면 요 상태에서.
음.
그러면 그대로 그냥 요 상태로, 그래서 충분히 왼쪽에서 소리가 나게끔 그 상태로 그냥 그대로 와가지고 느낌 그대로 똑같이 똑같이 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연습 많이. 저도 이제 하루에 1000개씩 <laughs> 해야죠. 뭐 치고 밥 먹으러 갑시다. 오케이. 머리 위에서 들고 왼손만으로 아까 그거 해봐요. 목을, 아니 왼손만으로 딱 앞으로 들어가지고 앞으로 앞으로 딱 들어서 목을 감싸봐요.
이렇게?
목을. 그리고 목을 그냥 완전히 감싸요. 팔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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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있잖아요. 여기서 그냥 굳지 말고 그냥 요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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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굳지 말고 그냥 요렇게 요렇게.
아,
그러면 여기 모양이 어떤 모양을 딱 가르쳐야 내가 이 손을 또 다시 당겨 와서 뿌리는 게 좋은지. 딱 굳어 있어요. 되게 굳어 있어요. 네. 그냥 그렇게. 그래서 야구 선수들이 그냥 편하게 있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 있잖아요.
예.
그냥 편하게 그렇게 그렇게 그 모양을 기억을 하면 좋아요.
교수님, 잠깐만 담배 한 가시만 좀 얻었습니까?
<laughs>
아, 예.
예, 미안합니다.
예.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모양을 잘 기억해봐요. 자기 팔의 모양을. 팔이 굉장히 경직이 많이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고민되네 이제. 혹시 테일러메이드 한 번만 쳐볼 수 있을까요?
저거요, 저거요.
아, 예.
떼쌤, 문자 왔는데 연습실 비밀번호 물어보는데.
어. 아, 진짜? 응, 알았어.
아, 이거 M2구나.
예.
어.
구형, 구형.
M2는 얼마나 날지? 구형. 오케이.
오, M2네.
<laughs> 샤프트가 많이 뜨더라고요, 이게. 아마 팁이 엄청 이게 약한 것 같은데.
예. S 괜찮네.
그죠?
아시아 스펙일 거예요, 아마.
네, 그죠?
오이구야, 이거.
어이구야. <laughs> 네.